자, 중국에 굳게 닫혀있던 문이 활짝 열렸는데 우리 진핑이 형이 내놓은 게 있어. 뭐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웃긴 거 몇 가지를 살펴보자면, 게임에 결혼 시스템이 있는 경우 미성년자에겐 결혼 시스템을 오픈하면 안 돼. 그런데 결혼했을 때 혜택을 미성년자에게도 다 주란 얘기지 그냥. 진핑이 형이 청소년들에게 결혼은 미친 짓이니까 결혼을 하지 않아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 뭐 이런 걸 표현하는 건가? 아니면 마누라한테 졸라 맞고 사나? <laughs> 뭐 아무튼 넘어가고. 또 서로 싸우는 종류의 게임에선 어떠한 액체도 흘려선 안 돼. 앞으로 격투 게임에선 피 대신 폭죽이라도 터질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? 자, 근데 중요한 건 이거야. 뽑기의 확률을 백분율로 표시하면 안 돼. 몇 번을 하면 나온다는 식으로 표시를 해야 되는데 엉아의 생각은 이런 느낌이거든. 뽑기통에 상품들이 있고 그 상품들을 통털이를 하면 원하는 상품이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. 대표적인 리니지 M처럼 천만 원 썼는데 무과금, 뭐 백만 원 썼는데 무과금 이런 건 없어질 거란 얘기야. 다른 건 다 별로래도 이거 하나는 유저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어요. 그렇다면 옆 동네 일본으로 가보자면 컴플리트 가챠법이란 게 있어. 상위의 아이템을 뽑아서 더 상위에 있는 아이템을 뽑을 수 있는 건데 이 시스템 자체를 일본에서 막아놓고 있다는 얘기예요. 이게 사실 진짜 벅같거든. 그렇다면 우리나라 한국은, 대한민국은 어떠냐? 뭘 어떠긴 어때. 그냥 나는 관대하다 이거지. 이러니까 괜히 대한민국으로 게임만 넘어오기만 하면 해적화가 생기는 게 아니거든. 딴 나라에서 못 해본 거 우리나라에서 더 해보자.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딴 나라에선 해자 게임, 우리나라에선 창렬 게임. 역시 우리나라 좋은 나라야. 게임사가 살기 좋은 우리나라 개돼지 나라. 이런 좋은 나라에 살고 있는 엉아는 열심히 세금이나 내야겠다.